유럽의 심장부에서 하나로 뭉치다 유로 이천이십사가 이제는 사 강 그리고 결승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팔 강 네 경기 중 세 경기가 연장 백이십 분 혈투를 벌일 정도로 사 강에 진출한 나라들은 엄청난 소모전을 펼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렇다면 사 강에 진출한 나라들은 어디인지 그 경기들을 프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도 재미로 즐겁게 봐주세요. 준결승 일 경기, 강력한 우승 후보 스페인과 다른 의미로 정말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프랑스가 만났습니다. 먼저 스페인은 개최국 독일의 여정을 팔 강에서 끝내는 데 성공했고, 경기 전 호셀루의 인터뷰처럼 토니 크로스를 은퇴시키고 싶다는 말은 결국 현실이 되어버렸죠. 올모의 선제골로 먼저 앞서 나가던 스페인은 팔십구 분 비르츠에게 극적인 동점골을 실점하며 결국 연장 승부까지 펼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양팀 감독이 승부차기 키커 순서를 생각하고 있었을 백십구 분 미켈 메리노의 환상적인 헤더골로 스페인이 역전에 성공하며 결국 이 대 일로 경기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스페인은 사 강 진출에 성공하였으나 팔 강에서 잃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먼저 페드리가 부상으로 사 강에 출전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리는 팔 강에서 한 개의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 최고의 활약을 보인 올모가 대체할 것으로 보이죠. 수비진에서는 주전 중앙 수비수 르노르망과 우측 풀백 카르바할까지 경고로 인한 정지로 출전할 수 없습니다. 각각 나초와 헤수스 나바스가 그 자리를 대체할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만 꽤나 전력에 큰 차이가 나는 느낌이 드네요. 프랑스는 포르투갈을 탈락시키고 사 강에 올라왔습니다. 경기 결과는 백이십 분까지 영 대 영, 결국 승부차기까지 이어졌고 주앙 펠리스의 실축이 나오면서 삼 대 오로 프랑스가 승리했습니다. 프랑스는 팔 강까지 이어져왔던 필드골 영 골 기록을 그대로 이어가며 이번에도 필드골 없이 사 강까지 진출하는 데 성공했죠. 프랑스는 여전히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데샹 감독의 핵심인 라비오가 출장 정지 이후 사 강전에 다시 복귀합니다. 외에도 부상이나 출장 정지로 인해 경기에 출전할 수 없는 선수가 없는 상황이죠. 스페인과 달리 풀전력으로 사 강에 임할 수 있는 프랑스입니다. 게다가 많은 이들이 프랑스의 필드골 영의 기록에 주목하고 있지만 저는 프랑스가 이번 유로 다섯 경기 동안 일 실점만 기록했다는 점에 눈이 갑니다. 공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에도 스페인과 프랑스 상대 전적에서도 스페인이 근소 우위에 있는데다가 이번 유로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스페인이 프랑스에 비해 압도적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결코 스페인에게도 쉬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죠. 가까스로 스페인이 유로 결승으로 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준결승 이 경기 네덜란드와 잉글랜드가 만났습니다. 네덜란드는 팔 강에서 튀르키예를 만나 고전했습니다. 전반 삼십오 분 아카이딘의 선제골로 튀르키예가 경기 내내 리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후반 칠십 분에 터진 데브레이의 동점골로 튀르키예는 흔들리기 시작했고 네덜란드는 육 분 만에 튀르키예의 자책골까지 만들어내며 경기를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네덜란드는 좋은 경기력과 더불어 상황적 문제 또한 없습니다. 부상이나 출장 정지로 경기에 나올 수 없는 선수 없이 풀 전력으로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상황이죠. 거의 동일한 선발 라인업을 계속해서 기용하고 있는 쿠만 감독이지만 오른쪽 윙어 베르바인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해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팔 강에도 선발 출전하기는 하였으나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위치에 십육 강에서 멀티골을 기록한 말런, 그리고 수비수이지만 윙어 역할도 소화 가능한 프림퐁까지도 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래도 베르바인이 선발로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팔 강전처럼 빠르게 교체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는 팔 강에서 스위스를 만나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전을 펼쳤습니다. 후반전 중반까지도 득점이 없던 상황에서 칠십오 분 엠볼로의 선제골로 스위스가 앞서 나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잉글랜드는 실점 오 분 만에 부카요 사카의 득점으로 다시 동점을 만들며 경기를 연장전으로 끌고 가는 데 성공했죠. 연장전에서 어느 팀도 득점하지 못하면서 결국 이들은 승부차기까지 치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승부차기에서는 픽포드의 물병이 잉글랜드를 살렸죠. 그는 경기 전 스위스 선수들의 페널티킥 습관을 분석하고 물병의 방향을 미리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물병에 적힌 글씨대로 다이빙을 뛰어 일 번 키커 아칸지의 슈팅을 막아낸 것입니다. 이후 잉글랜드 키커들이 모두 승부차기를 성공시키며 사 강에 진출하게 되었죠. 잉글랜드 또한 모든 선수가 경기에 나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풀전력으로 네덜란드를 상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경기 루크쇼도 경기에 나서며 조금씩 컨디션을 올리는 듯 보였죠. 하지만 여전히 스쿼드에 걸맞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느낌은 들지가 않습니다. 네덜란드와 잉글랜드, 이번 유로에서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네덜란드가 잉글랜드보다 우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사우스게이트의 잉글랜드가 유로를 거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듯 보이며 선수 개개인의 역량은 여전히 건재해 보입니다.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잉글랜드가 꾸역꾸역 결승전의 한자리를 차지할 것처럼 보입니다. 유로 이천이십사 이번 경기만 지나고 나면 이제 정말 결승전 한 경기만 남습니다. 그래도 점차 토너먼트가 진행되면서 조금은 더 재밌는 유로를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과연 결승에 올라가게 될 두 나라는 어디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